응, 아, 귀찮아. 어, 졸려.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학교를 가고 있어요. 제가 계절학기를 이번에 신청해서 이렇게 더운 여름날 아침부터 등교를 하네요. 그래도 오늘 날씨가 되게 예뻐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네, 이제야 일 교시 수업 끝나고 밥 먹으러 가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죠. <laughs> 점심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가지 메뉴 중에 선택할 수 있어요. 오늘의 학식입니다. 카레랑 어, 국수? 면? 비빔면? 그리고 반찬, 튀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다 합쳐서 천 원밖에 안 해요. 너무 꿀. 날씨 보세요. 뒤에 하늘. 바람이 불어도 너무 더워요. 약간 뜨거운 바람. 네, 지금 카페를 가는 길인데 캔버스가 아주 예쁘네요. 하늘이 오늘 되게 그림 같아요. 우왕. 더워서 바닐라 라떼를 사왔어요. 와. 지금 이제 일 교시 끝나고 다음 수업 가야 되는데 벌써 너무 피곤해.
There was considerable tension between the, the civil aristocracy and uh, the military officials. Yeah, please make sure that you have uh, uh, the term list and the lecture outline for today. As I
드디어 이 교시 수업까지 끝나고 이제 가는 길입니다. 너무 피곤했어요. 점심 먹고 듣는 수업이라서 너무 졸리고 집에 너무 빨리 가고 싶어요. 저녁 먹으러 왔어요. 토끼정에 왔어요. 이게 무슨 음식이죠?
이거는 토끼정, 토끼정 오므라이스?
토끼정 카레인데요?
아, 토끼정.
네, 토끼정, <laughs> 토끼정 카레이고요.
토끼정 카레.
이거는 나베입니다.
나베입니다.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메리카노.
되게 conceptual하게 찍는 줄. 막 이렇게 안, 안 해.
아, 근데 얼음이 되게 귀여워.
땅 공포증 생길 것 같아. 갬성 깨.
아메리카노 몇 잔째라고?
세 잔째요. 안녕하세요, 지은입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불금처럼 놀고 있어요. 아, 신나게 놀고 집에 왔어요. 이제 화장 지우고 잘 거예요. 어, 내일은 수업 없어서 좀 늦게까지 잘 것 같고요. 여러분도 이번 한 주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안녕.